빠르게 팩트만 알아보는 건강 가이드입니다. 오늘은 에스트로겐 효능과 부작용을 알아보겠습니다. 에스트로겐은 생리, 임신, 그리고 폐경에 이르는 여성의 일생을 조절하는 여성 호르몬의 하나입니다. 에스트로겐은 인체에서 분비되는 가장 강력한 호르몬들 중 하나로서 삼백여 개에 이르는 다양한 조직들이 에스트로겐 수용체를 지니고 있습니다. 또한 뼈 건강을 유지하는 데에도 큰 기여를 합니다. 그렇다면 이 호르몬이 어떤 효능을 가지고 있는지 자세히 살펴볼까요? 에스트로겐은 여성의 신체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건강에 다양한 영향을 미칩니다. 첫 번째로 에스트로겐은 심혈관 건강을 증진시킵니다. 이 호르몬은 혈관을 확장시키고 혈류를 원활하게 해줍니다. 그래서 폐경기 이후 여성들이 심혈관 질환 위험이 높아지는 이유 중 하나가 에스트로겐 감소입니다. 두 번째로 에스트로겐은 피부 건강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피부의 콜라겐 생성을 촉진해 피부를 탄력있게 유지시켜줍니다. 그래서 많은 여성들이 폐경 이후 피부 노화를 경험하는 이유도 에스트로겐 감소와 관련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에스트로겐은 정신 건강에도 기여합니다. 이 호르몬은 세로토닌 수치를 높여 우울증과 불안을 감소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따라서 폐경기 여성들이 감정 기복을 겪는 이유도 에스트로겐 감소 때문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에스트로겐이 항상 좋은 것만은 아닙니다. 에스트로겐이 과도하게 많으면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는 유방암과 자궁내막암의 위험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또한 혈전증의 위험도 높아질 수 있습니다. 이는 혈액이 굳어서 혈관을 막아 심각한 건강 문제를 일으킬 수 있는 상태입니다. 에스트로겐이 혈액 응고를 촉진하기 때문에 이러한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일부 여성들은 에스트로겐 치료로 인해 두통, 유방 압통, 부종 등의 부작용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에스트로겐 치료를 고려할 때는 항상 전문가와 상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에스트로겐은 그 효능과 부작용을 고려할 때 신중하게 접근해야 합니다. 에스트로겐이 부족한 경우 적절한 치료가 필요하지만 과도한 사용은 위험할 수 있습니다. 의사와의 상담을 통해 개인의 건강 상태와 필요에 맞춘 에스트로겐 사용이 권장됩니다. 예를 들어 폐경기 증상이 심한 경우 에스트로겐 치료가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자연적인 방법으로 에스트로겐 수치를 유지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균형 잡힌 식단, 규칙적인 운동, 스트레스 관리 등이 에스트로겐 수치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에스트로겐 효능과 부작용 건강 가이드를 마치며 더 좋은 정보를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